안녕하세요. 피토스터디입니다. 수치해석 25번 강의 수치적 난점입니다. 화면에 불량해 보이는 행렬이 있군요. 불량 행렬을 포함하는 선형 연립 방정식은 해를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러한 불량 조건 문제의 특성을 알아보겠습니다. 오차의 영향이 심각해서 매우 부정확한 수치해가 얻어지는 문제를 불량 조건 문제라고 합니다. 행렬의 특성에 따라 불량 조건이 발생하는 경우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불량 행렬을 시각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나타냈습니다. 실제로는 이렇진 않지만 불량한 행렬을 이미지를 보이는 것이죠. 불량 조건을 가진 행렬은 아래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행렬 원소의 작은 변화에도 해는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뒤에서 그림으로 알아볼게요. 그리고 대각 지배성을 갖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요. determinant와 역행렬의 determinant의 값이 1이어야 되는데 1에서 많이 벗어납니다. 비슷한 이야기지만 행렬과 역행렬을 곱하면 항등행렬이 아니고 많이 벗어납니다. 역행렬의 역행렬은 원래의 행렬과 많이 다릅니다. 마지막으로 역행렬과 역행렬의 역행렬의 곱은 앞의 경우보다 심각하게 단위 행렬과 다릅니다. 이러한 문제점이 발생하는 것을 예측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판단법이 있어요. 불량 조건과 비교해서 가장 우량한 조건을 가진 행렬은요, 단위 행렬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다시 말해서 단위 행렬에서 벗어날수록 조건이 불량해집니다. 선형대수에서 가장 유명한 불량 조건으로는요, 힐버트 행렬로 알려진 다음의 행렬이 있습니다. 힐버트 행렬의 역행렬을 구하고 행렬과 역행렬의 곱이 단위 행렬, 항등 행렬과 어느 정도 벗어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행과 열이 12개인 경우에 힐버트 행렬을 만들고요. 행렬과 행렬의 역행렬을 곱해서 마지막 행을 출력합니다. 마지막 3개 원소만 출력했어요. 단위 행렬이 되어야 되니까 0, 0, 1이 되어야 되는데 전혀 그렇지 않죠? 전혀 항등 행렬의 원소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사이즈가 작은 경우에는 어떨까요? n이 8인 경우입니다. N이 8인 경우에 똑같은 것을 반복하면 0, 0,1이라서 항등 행렬이 나왔네요.
9는 어떨까요? 9가 되면은 10의 마이너스 5승 정도의 오차가 나옵니다. 10인 경우도 10의 마이너스 5승 정도 오차가 있고요. 11일 때부터는 전혀 0이라고 볼 수 없겠죠. 12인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힐버트 행렬의 경우에 10보다 커지면 역행렬과 행렬의 곱은 전혀 단위 행렬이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행렬 A의 불량 조건을 크기로 나타내기 위해서 행렬 정규 matrix norm을 도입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먼저 벡터 X의 LP norm을 정의하는데요. 벡터 X의 LP norm은요, 원소의 절대값의 P 거듭제곱을 모두 더하고 그 전체를 P분의 1승을 하는 것입니다. P가 2인 경우는 우리가 잘 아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유클리드 norm이죠. 위에서 P가 플러스 무한대일 때는요, 절대값이 가장 큰 원소이고요. 마이너스 무한대일 때는 절대값이 가장 작은 원소입니다. 쉽게 말해서 절대값의 maximum entry, minimum entry를 뜻하죠. 이러한 벡터의 LP norm을 행렬에 대해서 확장합니다. 그러면 행렬 A의 무한대 norm은 이와 같은 수식으로 됩니다. 주어진 행의 절대값의 합을 구하고요. 그 중에서 가장 큰 원소를 구하는 것이죠. 구체적인 예를 들어볼까요? A라는 행렬이 있습니다. 그러면 1행에 대해서 절대값을 모두 더하면 5 더하기 0 더하기 3, 8이 되죠. 2행의 경우에 절대값을 더하면 2 더하기 4 더하기 1, 7이 됩니다. 3행의 경우에 4 더하기 2 더하기 3이죠. 그래서 9가 되고 9가 가장 크니까 행렬 A의 무한대 norm은 9가 됩니다. 이러한 행렬 정규를 이용해서 조건수 condition number를 정의합니다. 그러면 단위 행렬의 조건수는 1이고요. 일반 행렬의 조건수는 항상 1보다 큰 값을 가집니다. 따라서 조건수가 작다는 것은 방정식이 양호한 상태이고요. 조건수가 크다는 것은 방정식이 불량한 상태입니다. 일반적으로 조건수가 10의 s 거듭제곱이면요, 행렬 연산 과정에서 s개의 유효 숫자가 상실됩니다. 4x4 힐버트 행렬이 있고요. 이 행렬의 조건수는 10의 4승 정도 됩니다. 다시 말해서 유효 숫자 4개가 상실되죠. Double precision에서 유효 숫자가 16개니까요. 12개 정도가 남는다는 얘기인데 실제로 계산해보면 10의 마이너스 13승 정도 오차가 나온 것을 보면 비슷하죠.
처음에 예를 들었던 12 by 12 힐버트 매트릭스를 볼까요? 이 행렬의 condition number는요, 10의 16승 정도 됩니다. Double precision의 경우에 16개의 유효 숫자로 시작했죠. 그런데 16개의 유효 숫자를 날리고 나면 0, 결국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그래서 행렬과 역행렬의 곱은 전혀 단위 행렬이 되지 않은 것입니다. 불량 조건의 정량화 문제는 선형대수에서 아주 중요한 문제이지만요, 여기서는 이 정도까지만 공부할게요. 예제 9번입니다. 2x2 매트릭스의 조건수를 구하고 불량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입니다. K는 1보다 크다고 하네요. 행렬 A의 무한대 norm은 K 플러스 1이 되겠죠. K가 1보다 크니까요. 역행렬의 무한대 norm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K 플러스 1이 나오고요. 분모가 생기니까 K-1분의 K 플러스 1이 됩니다. 조건수는 두 개의 곱이니까 이와 같이 되죠. 여기에 K는 1.001을 대입하면 계산해서 이와 같이 10의 3승이 됩니다. 그렇다면 행렬 연산에서 유효 숫자 3개가 상실되겠죠. 실제로 주어진 행렬은 이와 같이 선형 연립 방정식이고요. 이것은 직선의 방정식이죠. K가 1에 가까워지면 두 직선은 거의 평행해지고 그래서 교차점이 크게 변합니다. 이와 같이 거의 평행한 두 직선 때문에 생기는 불량 조건을 그림으로 알아볼게요. 예제 10번입니다. 2x2 행렬을 포함하는 연립 방정식을 푸는 것인데요. 이 해를 구하고 소스 벡터의 원소값이 0.0001만큼 바뀔 때 대응하는 해를 구하는 것입니다. 손으로 풀기엔 너무 어렵죠. 그래서 프로그램을 이용하는데요. 문제의 의도는 원래 주어진 식의 해를 구하는 것과 소스 벡터에 0.0001을 더하고 해의 변화를 구하는 것입니다. 행렬 A를 만들고요. 소스 벡터를 만들고 첫 번째 문제와 두 번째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결과를 볼까요? 행렬 A입니다. 소스 벡터 B고요. 이것은 녹색 핀으로 나타낼게요. 소스 벡터의 변화는 0.0001이니까 바로 옆에 있겠죠. 오렌지 핀입니다. 공룡까지는 아니더라도 크기는 상당히 많이 차이나죠. 원래 소스 벡터에서 요만큼 움직였어요. 그런데 대응하는 해는 상당히 많이 바뀝니다. 녹색 핀 소스 벡터에 대한 솔루션 벡터는 여기 있고요. 오렌지 핀 소스 벡터에 대한 솔루션 벡터는 이쪽에 있습니다. 소스 벡터는 거의 움직이지 않았는데 솔루션 벡터는 상당히 크게 움직였죠. 다시 말해서 소스 벡터의 미세한 차이가 해 벡터에는 커다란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심지어 해의 부호까지 바뀌었어요.
이와 같이 행렬 원소의 작은 변화에도 해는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이것이 바로 불량 조건의 특성이죠. 이러한 불량 조건이 생긴 이유는요, 두 직선의 기울기가 거의 평행하기 때문입니다. 아예 평행하면 만나지 않을 텐데 이와 같이 거의 평행하기 때문에 만나긴 만나는데 소스 벡터를 조금만 움직여도 비껴나서 멀리에서 만나죠. 이와 같이 불량 조건을 기하학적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수치해석 25번 강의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